이런 사건들이 어떻게 현 정국의 국민의 민심에 직접 다가가고 있느냐. 국민은 이 사건을 어떻게 보고 있을까? 여러분 궁금하시죠? 여러분들 뿐만 아니라 구독자님들은 남들보다 많이 하시는 분들이세요. 굉장히 많이 하시는 분들이세요. 그런데 일반 국민은 어떻게 생각할까? 중도층은 여기 평소에 정치에 관심도 없었고, 아이고 정치 몰라. 선거 때 되면은 유발 하라리라는 학자가 이야기한 것처럼 정신적인 판단으로 투표를 하는 것이 아니라 느낌만으로 투표하는 시대가 열려버렸다. 뭡니까? 아이고 누가 뭐 저 사람 괜찮다니까 그냥 가서 찍어보는 겁니다. 그런 사람들이, 그런 중도층 민심이 확 돌아서고 있습니다. 이것은요, 처음부터 찬찬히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제일 먼저 데일리안 거부터 보면서 오늘 나온 여론조사를 따로 보겠습니다. 여기 보면 완전히 역전을 하고 있어요. 데일리안은 아직 역전까지는 안 갔는데 오늘은 드디어 역전까지 하고 있습니다. 데일리안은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우파 정론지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여론조사인 거는 공정하다고 볼 수가 있죠. 우파는 이런 조작을 안 하지 않습니까? 윤석열이는 많이 15%대를 돌파했는데 하나씩 보겠습니다. 월세가 낫습니까? 전세가 낫습니까? 월세가 전세보다 낫다는 주장에 대해서 국민의 61.6%가 그건 정말 잘못된 주장이라고 반박합니다. 잘한 주장이라는 사람은 국민의 19%밖에 없었습니다. 이 61.6%와 19%는 3배가 넘습니다. 3배가 넘는 국민이 잘못되었다. 여기서부터 모든 것이 출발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부동산 정책 전체와 현재 일어나고 있는 검찰에 대한 정책에 대해서 공정성 여부는 어떠냐 하고 물어보았더니 국민의 57.1%가 불공정하다. 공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고작 36.4%밖에 없었습니다. 약 70% 차이가 납니다. 더군다나 중도층 국민들이 관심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관심이 어디서 촉발되게 됐냐면 국민들의 지갑에서 돈을 꺼내가기 시작한 데서 출발했습니다. 국민들이 평상시 같으면 전혀 관심도 없을 그런 사람들이 직접 세금으로 돈을 확 뜯어가니까, 그리고 집세가 올라가고 전세가 올라가고 월세가 올라가게 생겼으니까 드디어 자기 생활과 직결되니까 이제는 관심을 안 가질 수가 없는 반강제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그러면서 반응을 나타내는 것이 부동산 정책 및 검찰 정책은 불공정하다가 공정하다보다 약 170% 정도 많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문재인 지지율은 취임 후에 최악의 상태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취임 이후에 문재인 잘못하고 있다가 55.9%, 약 56%, 잘하고 있다가 41.7%, 이것은 좀 있다가 잘하고 있다는 30%, 문재인 지지율은 30%대로 내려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게 41%대가 지금 유지되고 있다는 겁니다. 이렇게 가다가 폭 떨어지죠. 잘못하고 있다는 것은 지금 60%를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이것은 좀 이따가 더 늘어갑니다. 그리고 국민들이 그동안 보수 보수하면 보수라는 단어를 싫어했습니다. 그런데 느닷없이 정치 성향을 보면 나는 보수다. 자기 스스로 평가할 때, 자기 스스로 자기를 평가할 때 나는 보수다 또는 중도 보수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자, 중도 보수, 이게 빨간 겁니다. 30.5%에서 5%로 늘어나고 보수라고 하는 사람이 14.8%로 늘어나면서 합계가 45.3%로 늘어났는데, 나는 진보다 하는 사람은 23%, 16%, 39%밖에 안 되는 역전 현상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이 역전 현상은 다음에 나올 추가 역전 현상의 전조 상황이 됩니다. 여기에서 정당 지지율이 데일리안이 조사했을 때 민주당이 34.6%, 통합당은 32.1%가 나왔는데 차이가 고작 2.5%에 불과했습니다. 이것 역시도 더 좁아집니다. 더 격차가 좁아집니다. 이것만 해도 오차범위 아닌데 정말로 오차범위 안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자기 정치 지도자 지지율에서도 엄청난 변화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윤석열이 15.5%, 마의 15%대를 돌파했고 나머지도 보수계가 올라가면서 진보를 자처한 사람들은 1%를 넘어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어집니다. 김경수, 김부겸, 김태호, 정세균, 김동연, 여기 1%를 넘어가는 사람이 하나도 없죠. 보수는 다 상승을 합니다. 희한한 현상이 나타나죠. 보수계는 다 1%가 올라도 0.5%가 올라도 오르고 있고, 진보는 아예 1%가 넘어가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이낙연하고 이재명이 빼고, 이낙연은 기름장어니까 기름장어는 절대로 대통령이 될 수 없습니다. 국민이 기름장어 안 골라요. 나중에 두고 보십시오. 그리고 이재명이는 인격 파탄자 아닙니까? 저거 형수한테 대하는 거 한번 보세요. 욕하는 거 한번 보세요. 거기다가 자기 친형을 정신병원에 강제 입원시켰던 바로 그 당사자, 인격 파탄자라고 볼 수 있죠. 기름장어와 인격 파탄자의 대결에 무슨 답이 나오겠습니까? 이것 역시도 역전을 할 수 있다는 자료가 또 나왔습니다. 뭐냐? 지금까지는 우파 여론조사 기관인 데일리안을 보셨는데 이제는 다른 데 한번 볼까요? 다른 데 어떤 반응을 보이느냐? If, 만약에 내일이 대선이라면 누구를 지지하겠습니까? 여권 후보를 지지하겠습니까? 야권 후보를 지지하겠습니까? 요 질문입니다. 그랬더니 민주당을 찍겠다 하는 사람은 41%, 야권 후보를 찍겠다는 사람은 42%. 다음 대권에서 야권 후보가 1%가 앞섰습니다. 방금 데일리안 것보다 더 이상한 보도가 나왔네? 데일리안 것보다도 더 오히려 역전을 심하게 시키는, 우파 여론조사 기관인 데일리안보다 더 심하게 역전되는 현상이 오늘 또 나왔습니다. 자, 이것은 리서치뷰라는 데서 나온 여론조사입니다. 지금부터 이 기름장어는 고향 앞으로 갓 해야 되는 상황이 올 수가 있다는 거죠. 지금 여러분 민주당 전당대회 하고 있습니다. 당대표 뽑고 있어요. 평상시 같으면 와글와글와글 할 텐데 지금 언론에 보도 한 줄 됩니까? 마치 태극기 집회 보도 안 하듯이 보도가 안 돼요.
이미 재미를 잃은 거예요. 흥행이 안 되는 거예요. 흥행이 안 되면 그 결과가 반드시 지지율 저하로 나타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죠. 어제도 말씀드렸죠. 그것이 오늘 나타난 겁니다. 나타난다고 하니까 나타나죠. 정말 희한한 현상입니다. 내일이 대선이라면 야권 후보 42%, 민주당 후보 41%, 오히려 야권 후보한테 더 기대를 거는 국민들의 심리가 숫자로 나타난 건 이번이 최초일 것 같습니다. 거기에서 또 그것만 가지고 놀라시면 안 되죠. 더 놀라운 게 있습니다. 우리가 구라미터라고 하던 그 리얼미터 어떻게 됐느냐. 리얼미터를 보면 리얼미터가 이럴 수가 있냐? 얘가 지금 벌써 자기의 무슨 일이 생길 줄 알고 눈치 벌써 보냐? 자, 정당 지지율 보겠습니다. 리얼미터 겁니다. 이거 리얼미터 거. 보았더니 아까 데일리안에는 몇 프로 차이 났죠? 22.5% 차이 났죠. 이제는 여기는 민주당이 35.6, 민주통합당이 34.8, 0.8% 차이로 좁혔습니다. 데일리안에는 분명히 아까 2.5% 차이 제가 오차범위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랬는데 리얼미터 꽤 나왔는데 0.8% 차이로 좁혀졌습니다. 이 0.8%는 의미가 없죠. 막 갔다 이래 보면 되는 거죠. 의미가 없습니다. 갑자기 미래통합당이 잘한 게 있어서 저런 콩가루 주변에 잘하는 게 뭐가 있습니까? 지금 당대표라고 하는 사람도 지금 비대위원장 체제고, 그 비대위원장도 어디서 빌려온 사람이고, 그 빌려온 것도 제대로 빌려왔냐? 1년짜리 비정규직이고, 1년 지나면 나가 하면 가야 되는 사람이고, 김종인 할아버지. 그러면은 뭔가 기대할 것도 없는데 통합당이 왜 이래 올라갈까요? 이것은요, 민주당이 너무 잘못하고 있기 때문에 반사 이익을 받고 있는 겁니다. 오, 정말 재밌다. 데일리안 여론조사보다도 리얼미터가 더 호의적으로 나타나? 0.8%밖에 차이 안 나? 그러면 이것은요, 우파의 데일리안 수치와 좌파인 리얼미터 수치가 뒤집어져 버렸다. 이건 어떻게 해석해야 되죠? 국민이 드디어 민주당에 완전히 등을 돌리고 있는 현상입니다. 그러면 아까 윤석열이 15.5% 나오는 정도로 마의 15% 벽을 깼다고 하는데 통합당의 생각은 어떨까요? 통합당은 윤석열을 다음 대권 후보로 쳐다보고 있을까요? 안 쳐다보고 있을까요? 물론 콩가루 집안이 반대하든 찬성하든 별로 관심도 없죠. 하지만 통합당은 현실적으로 제1야당입니다. 이것을 또 무시할 수는 없죠. 그런데 윤석열 등판론에 대해서 주호영이 뭐라고 하느냐? 정치 경험이 없는 지도자는 안 된다 하고 윤석열을 딱 잘라봅니다. 여러분 놀라지 마십시오. 통합당에서 윤석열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내년 4월 치러지는 서울시장, 부산시장 보궐선거와 관련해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민주당 소속 시장들이 책임을 지고 사퇴해서 사법처리를 받거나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 이런 상황에서도 승리하지 못하면 우리 당은 문 닫아야 된다. 민주당 소속 지자체장들의 잇따르는 성폭력 사건으로 비판 여론이 높아졌으니 보궐선거에서는 반드시 이겨야 하겠다. 이 정권 곳곳에서 공정과 정의와 파괴되는 것을 국민이 그냥 두고 보지는 않을 것이다. 그러면서 대권 후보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이 주호영도 나름 감각이 있는 사람이에요. 정치 경력이 꽤 되는 거죠. 나름 감각이 있어요. 그 감각을 한번 차용해 봅시다. 저는 주호영하고 100% 같은 생각을 가진다는 이야기 안 했어요. 혹시라도 오해하지 마십시오. 백마 타고 오는 초인 한 사람에게 너무 기대하다가 실망하는 일을 되풀이해서는 안 된다. 현실 정치라는 것은 종합적인 기술과 경륜도 필요하다. 정치를 한 번도 해보지 않은 사람을 국가 지도자로 모시는 것에 반대한다면서 윤석열 검찰총장 등판론에 대해서 부정적인 입장을 밝힙니다. 주호영의 이야기는 정치를 해본 경력이 없다면 안 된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김종인도 지금 김종인이 뭐 통합당하고 무슨 관계가 있어요? 1년짜리 비정규직인데 뭐 응급길에 들어가지고 지금 지가 당대표 비슷한 행사를 하고 있는 비상대책위원장이지만 불러올 때 조건이 1년짜리잖아요. 전당대회를 해가 새로운 당대표를 뽑아야 되겠죠. 주호영은 그때까지만 유효한 사람이라고 저는 생각해요. 주호영이 뭐 답을 가지고 있다 또는 통합당의 컨센서스가 이렇다 이게 아니고 지 개인적인 의견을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주호영이가 이분까지 거절할 수 있을까요? 최재형 감사원장. 최재형 감사원장 정도 된다면은 윤석열과는 다른 인물입니다. 윤석열은 정말로 원수를 많이 만들어 놨잖아요. 정치계에서 원수가 많은 거는 나중에 가는데 결정적일 때 브레이크가 걸립니다. 여러분 이거 잘 보셔야 합니다. 정치라는 게 그렇습니다. 너무 많은 원한을 쌓아놓으면 안 돼요. 여기서 재밌는 것은 최재형 감사원장에 대해서 아직 제대로 된 이슈가 안 뜨고 있습니다. 제대로 된 이슈가 뜨면은 문재인과 정통으로 한방 부딪히는데 그것이 다음 주다 말입니다. 다음 주 또는 다다음 주인데 그 결과에 따라서 모든 판은 다 뒤집어질 겁니다. 지금 우리는요, 역사가 바뀌는 현장에서 소용돌이 속에서 이것을 판단해야 합니다. 이것이 결코 쉬운 작업은 아닐 겁니다. 지금 현재 휘몰아치는 역사의 변화 속에 여러분은 서 계시고 여러분의 주관이 고집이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주관과 고집은 달라야 합니다. 그러면 앞으로 어떤 현상이 발생할 것인가는 거기에 대한 고민은 내일 아침 8시 30분 레지스탕스 830에서 계속 이어나가겠습니다.